다시, 다시 매보세요. 이렇게 일찍 나오니까 되게 여유 있지? 어떻게, 지금 세, 세 주이 됐거든요, 이제. 근데 하람이가 학교 가기가 좀 힘들었었어요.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어요? 제일 일찍 나오고 신발 탁 신고 양말 탁 신고.
하일 가방에 이건데요.
응, 그것도 맞아. 근데 어떻게 이렇게 돼?
하일이랑이에요.
하람아, 할머니가 놀라워라. 어저께도 좀 가기 힘들어 했었잖아. 다 이렇게 해주고. 할머니가 우리 하람이, 응.
어저께는 어, 엄마가 없어가지고.
아, 근데 오늘은, 오늘도 엄마가 힘들대. 그렇지만은 따라올 거래. 아우와, 다음 주부터는. 이게 하일이 건데. 어이구, 우리, 너 학교 옷이야, 그게?
음, 응.
어, 내일은 풀이래. 학교 아무거나 옷 입어도 되는 거야?
몰라.
내일 네가 그랬잖아.
근데 어떤 때는 안 하고 어떤 때는 하고.
어쩔 때는 안 하고? 오, 그렇구나.
다른 애들은 하람이 클래스에서 다, 다 그냥 오는.
어. 그냥 옷 입고 오지? 교복 안 입지? 어, 괜찮아. 이 학교에서는 그렇게 안 하니까. 얘처럼 옛날에 있잖아. 동생들도 데리고 들어간다? 학교에?
응?
할, 엄, 할머니, 언니는 나를 데리고 초등학교 들어갔어. 그래가지고 자기 발밑에다가 동생을 딱 놔뒀어. 창훈이 삼촌 알지? 창훈이 삼촌. 누구야? 나연이, 승민이 아빠. 그 아빠 엄마가 돌아가셨어. 근데 그 언니가 육 학년 때 할머니 하람이만 할 때 데리고 갔어. 학교에. 그래갖고 학교 자기 옆에다가 그때는 육십 명 이상이거든. 그러니까 되게 많어, 학생들이. 그러니까 응.
승민이 형아가 애기였어?
우린 칠십오 명이야.
칠십오 명이야?
다.
아, 전부지? 그러니까 저, 전부 바꾸지.
승민이 형아가 지금 몇 살이야?
그지? 지금 승민이 형아, 어, 중학교 삼 학년 될걸? 아마.